최자가 도시어부에서 미친 존재감을 자랑했다. 던졌다 하면 낚시에 성공했다. 명불허전 낚시대물이었다. 지난달 삼십일일 방송된 채널 A 도시어부에는 다이나믹 듀오 최자와 가수 에릭남이 게스트로 출연, 완도 전설의 북바리 낚시에 재도전하는 모습이 그려졌다. 완도를 찾았던 멤버들은 기상악화로 인해 북바리 낚시에 실패하고 돌아갔던 바 있다. 명예회복을 위해 도전에 나섰다. 어종에 상관없이 삼 킬로그램 이상 잡아야 했다. 황금 배지를 따기 위해선 북바리를 낚아야 했다. 본격적인 낚시가 시작됐다. 첫 번째 낚시 성공은 최자였다. 쏨뱅이를 잡았다. 최자를 시작으로 멤버들 모두 쏨뱅이를 낚았다. 두 번째 포인트로 이동했다. 그곳에서도 북바리는 찾을 수 없었다. 낚이는 것은 쏨뱅이였다. 다만 에릭남이 큰 우럭을 잡아 남다른 무게감을 뿜어냈다. 일령 열었다 하면 북바리를 잡는다면 냉장고 포인트로 향했다. 이제 북바리를 잡아야만 했다. 이번에도 최자에게 가장 먼저 입질이 왔다. 다들 부러움을 금치 못했다. 하지만 쏨뱅이였다. 기다림이 길어지려던 찰나 최자가 북바리를 잡았다. 함성을 지르며 기뻐했다. 사십이 센티미터, 사자였다. 키도 컸다. 최자는 인생 물고기라고 표했다. 북바리는 최자를 승리의 주역으로 만들었다. 다음 북바리의 주인공도 최자였던 것. 세 번째 북바리는 마이크로닷, 집념의 사나이 이경규도 북바리를 잡아냈다. 막판까지 열일을 한 그는 두 번째 북바리도 낚았지만 최자의 기록을 넘어서진 못했다. 던졌다 하면 낚시 성공, 기적의 물고기 북바리도 사자로 낚은 최자가 황금 배지를 땄다. 이름값을 톡톡히 해낸 최자였다. 황소영 기자 에이치더블유에이엔지 점 에스오와이오유엔지 골뱅이 제이티비씨 점 씨오 점 케이알.